네, 자, 여러분 그 바이오스텝 네, 말씀을 드리는데 뭐 일단 그 계열사들 후발주자들이 그 랠리를 이번 주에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이오스텝도 물론 힘을 좀 내고 있어요. 우리가 HLB에 대해서는 HLB 영상 제가 뭐 수개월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려서 잘 아실 거고요. 그 내용은 이제 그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고 이 바이오스텝에 대해서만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우리가 지금 재료하고요. 그리고 특히 그 이 전환사채 CB 물량, 네, 이 부분의 수치를 정확히 알고 바이오스텝 매매를 하시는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될 거예요. 물론 총론은 HLB 신약 승인에 대한 기대 가지고 가니까 좋아요. 근데 이건 좀 변동성이 클 겁니다. 바이오스텝은. 그 부분을 감안해서 제가 그걸 설명을 드리고 전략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잘 경청을 하시고요. 네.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부에는 여러분들이 비중을 여러 차례 실어가지고 비중을 크게 해서 대박 낼 수 있는 매집주도 하나 소개해드리는 코너를 갖기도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HLB 바이오스텝. 자, 지금은 우리가 지금 HLB 바이오스텝 같은 경우는 비임상 CRO, 그죠? 네, 과거에 그 노터스였고, 노터스일 때는 우리가 잊어버리고요. 이제 HLB 계열사로서의 모멘텀을 생각하는데 비임상 CRO 쪽 측면에서 모멘텀이 있다. 그러니까 일단 HLB 그룹의 후광 효과를 입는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는요, HLB 그룹 자체가 신약 승인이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글로벌 빅파마가 끝이에요. 상업화 성공까지가 끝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신약 승인이 나기를 기대하지만 일단 이게 끝이 아니고, 그리고 요번 주말경이 신약 승인이 그 최종 리뷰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랠리를 펼치는 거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clears throat> 바이오스텝은 지금 CB BW 물량이 문제죠. 그거를 우리가 모르고서는 이 종목 투자를 잘 안 되실 수가 있어요. 그죠? 지금 작년 3분기 기준으로 전환사채 전환 가능한 종목이 이렇게 많아요, 사실. 네, 이런 것들이 부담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요, 이 중에 소화가 된 것들이 많아요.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수치를 정확히 아시는 게 필요해요. 그죠? 예. 그래서 요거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지난 2월 19일 기준으로 말이죠.
내용이 이렇게 돼요, 여러분. 자, 보세요. 2월 19일 기준으로 상장일 3월 6일 날 상장이 되는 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다 지나갔으니까 해소가 된 거죠. 그래서 1회차가 지금 831만 주가 남아 있고요. 2회차는 거의 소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1회차 831만 주가 소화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메자닌 물량이 적은 것들은 좀 탄력이 강하죠, 요즘 보시면. 하지만 메자닌 물량이 많은 것들은 올라가다가 또 얻어맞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정확히 checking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걸 우리가 잘 생각하자고요. 그리고 요거 물량 나오는 거 379만 주 나오는 게 2월 23일에 발표가 또 됐어요. 네, 2월 23일에. 요거 수치가 이전의 건하고 중복이 되는지 좀 봐야 되겠어요. 봅시다. 일단 요거에서 발행한 주식수 있죠. 네, 그거하고 그 다음에 발행한 주식수하고 중복되는가 있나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재무제표가 아직 안 나왔으니까. 아시겠죠? 여기서 46만 주짜리하고 32만 주짜리 있죠. 네, 여기 보면은 요거하고 그거는 별개라고 볼 수가 있네요. 379만 주가 그럼 나왔고 57만 주가 나왔다. 이거죠. 자, 요거 계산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서 아까 그 831만 주가 남아 있었지만 여기서 또 빠져나갑니다. 379만 주가 또 빠져나가요. 그러면 한 500만 주가량 남죠. 여기서 또 빠져나가 한 450만 주만 남아있는 겁니다. 절반 정도는 해소가 된 거예요. 그죠? 절반 정도는 해소가 된 겁니다. 자꾸 해소될수록 좋은 거죠. 근데 이게 상장일이 3월 6일이었고 요 전에 보니까 2월 28일이었으니까 절반선 정도는 이제 날짜가 지났으니까 어느 정도 소화가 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은 아까 그 이 날짜보다도 전환 가능 주식수가 많이 줄었겠어요. 그죠? 네, 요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보면은 물량 부담도 많이 해소가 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아직 물량이 절반 정도는 남아 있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웬만큼 정리가 많이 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비교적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예. 다만 여기서 이제 중복되는 거 여부는 이제 세부적으로 우리가 다시 checking을 해 봐야 되겠지만은요. 그러니까 대개 이런 그 수치 분석이 지금 상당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뭐 물량이 해소가 그래도 좀 돼 가고 있고 또 거래가 붙기 때문에 그 물량들이 많이 해소가 되고 있다는 부분들을 긍정적으로 봅니다. 그리고 HLB를 따라가니까 요동을 치더라도 따라간다는 측면에서 플러스 요인이 있는 거고요. 다만 이제 여러분 신용이 좀 많아요. 신용이 한 9% 됩니다. 그러니까 이 신용이 많다는 거는 주가가 올라가면은 그 물량이 나올 수 있다는 것도 감안은 하셔야 됩니다. 지금. 네, 그죠? 그 부분도 일단 참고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신용 잔고가 최고로 많은 때입니다. 지금 보니까 9%라고 한다면. 그죠? 네. 그러니까 신용 물량도 좀 있다. 그러니까 다른 HLB 계열사처럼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올라가진 않고 좀 요동을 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세부 전략이 매일매일 좀 일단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네, 물론 긴 흐름으로 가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물량을 아직 분명히 가지고 가야 된다. HLB가 꺾일 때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지만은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제가 드릴 수 있는 매매 사인이나 또는 정보는 여러분들이 그냥 바이오스텝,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정보를 드릴게요. 네, 거기에는 매매 사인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아끼는 증권사 지인 정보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증권사 밥을 오래 먹었어요. 지인들이 좀 꽤 됩니다. 아주 쌈박한 정보가 많아요. 그리고 획기적인 재료 많습니다. 요거 아낌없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바이오스텝, 이렇게 문자를 꼭 주세요. 급등주나 추천주도 자주 나가고요. 특히 HLB 바이오스텝과 관련된 재료는 전부 제가 수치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드릴 거예요. 예, 이 건과 관련해서 유료 정보도 제가 받습니다. 네, 이것도 뭐 아낌없이 드릴 거고요. 외신 이런 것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낌없이 드릴 겁니다. 증권사 보고서도 마찬가지고요. 이 증권사 지인 정보 같은 경우가 아주 좋아요. 여러분들이 꼭 문자를 주셔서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아셔야 되고 사인을 또 받아야 될 땐 받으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이미 늦은 정보를 받는 것은 소용이 없어요. 네, 바이오스텝이라고 많이 보내주시고요. 궁금한 게 있으면 문자로 적어서 보내주세요. 네, 제가 최선을 다해볼게요.
그리고 응원 문자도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문자 꼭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거 잘 들으시고 대박 나는 매매 꼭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그러면 제가 매집주, 네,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집주라 하면 우리가 모아가는 거예요. 모아가서 결국 크게 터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에 매수하려고 하면 안 되고 몇 번에 걸쳐서 나누어서 매수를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번에 제가 선정한 이 매집주는요, 주가 자체가 너무 비싸지도 않고요, 너무 싸지도 않은 적절한 가격선입니다. 네, 주가는 10,000원에서 3만 원 정도 사이에 종목이에요. 그리고 목표 가격이 있습니다. 목표 가격은 너무 허황된 목표가를 제시하지는 않습니다. 네, 적정하게 그 기업 가치에 맞게끔 제가 선정을 해봤는데 3더블, 그러니까 한 300% 정도 목표가를 생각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매집주니까 뭐 하루 이틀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한 달 내지 세 달 목표로 보시는 게 좋아요. 네, 빠르면 뭐 한 달 내에 바로 승부가 날 수도 있죠. 네, 그리고 조금 늦으면 3개월 정도 후에 승부가 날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특징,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이게 뭐 길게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요. 뭐 짧게 말씀을, 요점을 제가 드린다고 한다면, 요즘 뭐 value 프로그램 뭐 잘 아시죠? 뭐 그런 건과 더불어서 이 저평가주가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게 그냥 말로만 저평가고 기업 내용이 부실하고 자기 자본 이익률이나 주주 환원도 없는, 네, 그런 종목들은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주주 환원율이 좋고 배당도 좀 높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뭐 PBR 수치라든가 이런 것들도 낮은 종목, 네, 이게 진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많이 오르지 않은 종목, 올라갈 여력이 있는 종목, 네, 이런 종목이 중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합당한 종목을 제가 찾았어요. 저평가 종목이면서 주주환원 의지가 있고 또 주주환원을 실시하고 있고 해마다 고배당이 확실하고, 네, 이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매출하고 이익도 안정성이 지속이 되고 있어요. 이 매출하고 이익이 들쭉날쭉하다면 의미가 없어요. 네, 잠깐 저평가됐다가 매출이익도 안 좋을 때 뭐 일단 저평가 해소되면 그 아무런 의미도 없죠. 그죠? 그래서 요거는 잠깐 제가 그 차트를 보여드리면은요. 제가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차트를 한번 보시고 여러분의 진짜 구미에 맞는 종목인지, 네, 요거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요거죠. 네, 매집주입니다. 네, 매집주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리고 있는 거고, 이게 이제 일봉 차트나 월봉 차트는 아니고요. 뭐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최근에 불붙기 시작했어요. 네, value 프로그램 건으로 좀 불붙기 시작해서 또 많이 올랐다면 문제가 되지만은 많이 오르지 않은 그 모멘텀이 있다. 네, 그리고 지금 보면 5주, 20주, 60주도 수렴을 하면서 정배열 패턴으로 주봉이 이제 시작되는 패턴이다. 그죠? 네, 그래서 아마 주가는 새 역사를 지속해서 쓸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요 종목에 여러분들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 뭐 ROE 같은 경우는 20 내지 30% 정도예요. 여러분, 이 ROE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은요. ROE 같은 경우가 30%대 정도라고 한다면은요. 우리가 PBR 같은 경우가 대개 한 3배수까지 적정 주가를 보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ROE가 30%라고 한다면 그 자산 가치가 만일 10,000원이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게 3만 원 선까지 갈 수 있다고 보는 게 대개 기본적으로 ROE와 PBR와의 관계입니다. 네, 그걸 우리가 명확히 아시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PBR이 물론 이제 0.45 내지 0.9배수에 속한 종목인데 이 배당이 없으면 이건 주주환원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배당하고 같이 봐야 돼요. 배당하고 자기 자본 수익률하고 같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 점 꼭 생각하셔야 되겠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제가 추출을 한 겁니다. 그리고 PER 배수 자체도 3 내지 7배 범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익성 면에서도 또 가치적인 면에서도 이익성 면에서도 모두가 좋은 조건에 해당이 된다는 얘기예요. 배당 그렇죠. 주주환원 의지 있죠. 매출과 이익 안정성이 있죠. ROE 좋죠. 그렇죠? 자, 여러분, 네, 이 종목은 꼭 같이 하셔가지고 대박 한번 내시고 그런 매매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매집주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제가 밑에 전화번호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 번호로 매집, 간단하죠? 네, 여러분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종목 말씀을 바로 드릴 것이고, 그리고 언제 사고 언제 파는 거냐 이런 것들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할 거예요. 추천만 해가지고 내팽겨쳐 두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매도를 끝까지 할 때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네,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케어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